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임대수익률 계산 방법에는 사실 몇 가지 오류와 함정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종도 한바퀴티비입니다. 오늘은 상가 건물 임대수익률 계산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소득, 임대수익률이란 어, 일하지 않아도 통장에 매달 꼬박꼬박 월세가 들어오는 부동산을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월세를 받기 위한 부동산입니다. 어, 집주인은 월세를 받아서 은행에서 빌린 대출 이자를 냅니다. 월세와 대출 이자의 차액이 임대소득이죠. 집주인이 투자한 돈과 임대에서 나오는 돈의 비율이 임대수익률입니다. 투자한 금액이 적을수록, 집에서 나오는 월세가 많을수록 수익률이 높은 수익률이 나옵니다. 임대인이 되었을 때 수익률 계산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임대수익률은 어, 내가 그 집에 투자한 돈의 액수분의 어, 집에서 나오는 수익의 비율입니다. 가령 이백만 원 들여서 임대 수익으로 백만 원이 나온다면 임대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 매매가가 일억이고 대출금이 칠천만 원, 월세가 이천에 오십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럴 경우 수익률은 이렇습니다. 어, 실투자 금액은 매매가에서 대출금과 임대보증금을 뺀 금액입니다. 그러면 위의 예시를 대입해보면, 어, 일억에, 어, 대출금인 칠천만 원과 보증금인 이천만 원을 빼면 실제 투자 금액은, 어, 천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연 수익금은 월세 곱하기 십이에 연 이자를 빼주면 되니까 월세는 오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그 연 이자가 이백팔십만 원을 빼주면 삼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실투자금 천만 원에 이자를 제외하고 연 임대소득이 삼백이십만 원이니까 삼십이 퍼센트 수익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임대수익률 계산 방법을 한 줄로 요약하면 월 임대료에 곱하기 십이에 연 은행 이자를 빼주고 거기에 매매대금에서 대출금과 임대보증금을 뺀 금액으로 나눠서 곱하기 백을 하면 됩니다. 단 이 계산법은 간단한 임대수익률 계산 방법입니다. 관리비용이나 보유하는 동안의 세금, 유지비용, 공실기간 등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편의를 위해 간단한 계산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임대수익률 계산 방법에는 사실 몇 가지 오류와 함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임대수익률은 총 매입 비용으로 계산을 해야 합니다. 조심하셔야 할 것은 대부분의 수익형, 임대수익형 부동산의 임대수익률은 임대수익률을 과대 포장하기 위해 정확한 임대수익을 계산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위에 예시로 든 방법으로 대부분의 수익, 임대 수익률을 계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물건에 투자를 해보시면, 어, 실투자 금액은 천만 원 이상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매매가가 일억이라고 할 경우 내가 투자하고 싶은 물건이 오피스텔이나 혹은 상가라면 취득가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를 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중개수수료, 법무사비, 수리비, 수리비용 등등 추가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만일 매매가 이외의 추가 비용이 매매가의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 내 주머니에서 나와야 하는 실투자 금액은 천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이 됩니다. 매매가가 일억이라면 추가 비용을 합친 부동산의 총 매입 비용은 일억 천만 원이 되는 것이고, 이것을 기준으로 임대 수익률을 계산해야 합니다. 일억 천만 원에서 대출금인 칠천만 원을 빼면 실투자 금액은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인 것입니다. 결국 이천만 원 투자해서 삼백이십만 원 버는 것이니까 수익률이 삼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십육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가세를 기억해야 합니다. 상가 경매 물건을 투자하시는 경우 임차인이 신고한 월세를 기준으로 수익률을 계산하고 투자할 만한 물건을 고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가 경매 물건이, 물건의 경우 임차인이 권리를 신고한 월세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월세가 백십만 원 또는, 또는 오십오만 원이라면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가세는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이 아니라 다시 납부해야 되는 돈이므로 당연히 임대 수익에서 제외하는 것이 맞습니다. 임대 수익형 물건을 거래하는 곳에서도 월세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이 부가세는 제외하고 수익률을 계산해야 합니다. 그런데 통상 소유자가 가져가는 돈이 아닌 이 부가세를 임대 수익률에 포함시켜서 계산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므로 본인이 스스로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대출을 제외한 순임대 수익률이 중요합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제부터인데요. 어떤 분들은 대출까지 수익률에, 수익률 계산에 포함하셔서 어, 저 부동산은 수익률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별로야. 또는 어, 저 부동산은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니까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임대 수익률 계산 방식은 똑같은 물건일지라도 대출을 얼마 받느냐 또는 보증금을 얼마 받느냐 월세를 얼마 받느냐에 따라 수익률은 제각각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건은 동일한데도 말이죠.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일억이고 월세가 이천에 사십의 물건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먼저 사례 일 번으로 총 매매 비용으로 일억 천만 원이 들었고 대출은 팔천만 원, 월세는 이천에 사십으로 세팅을 했다면 실제 투자 금액은 일억 천에서 대출금 팔천만 원과 보증금 이천만 원을 뺀 천만 원이 될 것이고요. 연 임대수, 임대 수익은 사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에 연 이자율인 삼백이십만 원을 뺀 백십, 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총 매입 비용이 일억 천만 원, 대출 금액은 칠천만 원 받았고요. 월세를 똑같이 이천에 사십으로 해보겠습니다. 실제 투자한 금액은 일억 천에서 대출금인 칠천만 원과 보증금인 이천만 원을 빼면 내가 투자한 금액은 이천만 원인 것입니다. 여기에 연 임대 수익을 계산하면 사십에 곱하기 십이에 연 이자율인 이백오십이만 원을 빼주면 이백이십팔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연 임대 수익률은 십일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나의 물건도 대출을 어떻게 세팅하느냐 따라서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임대 수익률이 각각 다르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보증금이나 월세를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서도 그 차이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투자 방식이 극대화된 것이, 극대화된 것은 무리한 투자이며, 여기서 극대화됐다는 것은 매입한 후에 임차를 맞춰서 실제 투자 금액이 영이 되는 상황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임대 수익률 계산이 무의미한 것이죠. 물론 내 돈을 덜 내고 임대 수익률이 좋게 나오는, 나오도록 세팅하는 것도 기술이고 실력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 투자자의 능력이지 그 부동산이 좋은 임대 수익형 상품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임대 수익형 물건을 선택하실 때는 대출을 제외하고 임대 수익을 계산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총 매매 비용이 일억 천이고 월세가 이천에 사십만 원이라고 하면 실제 투자 금액을 구천만 원으로 연 임대 수익은 사백팔십만 원으로 해서 임대 수익률을 오 점 삼 퍼센트로 이렇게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만일 다른 임대 수익형 물건 두 가지 물건을 가지고 어떤 걸 결정하실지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단순한 숫자 노름으로 들쭉날쭉한 임대 수익률 계산이 아니라 대출을 끼지 않은 임대 수익을 계산하신 후에 더 좋은 임대 수익률을 주는 물건에 조금 더 가중치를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그렇다고 대출을 받지 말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물론 임대 수익형 부동산은 수익률뿐만 아니라 임대 수요가 풍부한지, 공실 위험은 적은지, 또는 상권이 커지는지 줄어드는지 등등을 고려할 부분이 많다는 걸 꼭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임대 수익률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영종도 한바퀴티비입니다.